새로운 시즌이 되었습니다. 던전들이 많이 보아온 용군단 던전들이지만 새로운 시즌에 도전하는 기분은 늘 새롭습니다. 제가 받은 노쿠드 2단은 난이도가 낮은 던전 중 하나. 이 돌을 이용하여 최대한 떡상하는 것이 제 목적입니다.
선조들께서
역시 무난한 시클 성공. 다음에 가게 된 던전 넬타루스.
시작하지.
탱커들의 무덤이라 불리는 그곳.
조심하세요.
다행히 원투에 성공하였습니다. 정말 끔찍하고 무서운 곳입니다. 그렇게 힐러를 갈아 넣어 울다만 5단 돌을 획득하였습니다. 울다만을 가실 때에는 발드라켄 남서쪽에 포탈이 있으니 이쪽을 찾아 가시면 됩니다. 울다만 또한 넬타루스만큼 쉽지 않은 던전. 실수하지 않고 잘한다면 충분히 시클이 가능하다.
바닥 조심하세요.
For the burning blade!
전사가 전사했습니다. 그렇게 다시 노쿠드 공격대 6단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노쿠드 공격대는 쉬운 난이도 때문에 무조건 시클할 거라 믿어 의심치 않는다.
바닥 조심하세요.
하지만 아직 기회가 있다. 3named 회오리 패턴은 한 점에 뭉치면 패턴 파괴가 쉽게 가능하다.
파이널 퓨전을 승인한다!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가졌다.
파이널 퓨전을 승인한다!
난 틀렸어.
아직 포기하기엔 이르다. 마지막 네임드에서 잘하면 시클은 가능하다.
바닥 조심하세요.
그렇게 부서져버린 쐐기돌. 그래도 새로운 던전에서 만회를 해야 한다. 주입의 전당 5단. 여기 역시 까다로운 던전이지만 허무하게 죽지 않는다면 충분히 깰 수 있다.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만 않는다면 충분히 깰 수 있다.
주의 배전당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1렘 이후 왼쪽 루트 입구에 있는 쫄 두 마리는 사제 정신에 위한 스킬로 쉽게 패스가 가능하다. 또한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3렘 바로 앞쫄은 정신의 위안이나 혼절시키기, 감금이 있다면 매주 후 점프를 통해 패스가 가능하다. 가능하다고 했지 쉽다고는 안 했습니다. 막렘만 잡으면 이제 시클이 되는 상황.
아, 아.
하지만 다시 부활을 받으면 된다.
죽었어!
하지만 또 다시 부활을 받으면 된다. 이렇게 버스 5시 크라였습니다. 동네 창피해서 얼굴을 들 수가 없는 검귀전사. 과연 다음 주 캐삭하지 않고 다시 돌아올 것인가?